이순신 장군의 이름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순신 장군 하면 우리나라에서 성군의 중에 성군이고 어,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. 이분은 천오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출생하셨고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 일 날 사망하셨습니다. 예, 덕수이시고 후사에는 본실에 삼남 일녀가 있고 후실에 이남 이녀가 있습니다. 이순신 장군의 이름은 이씨 성씨에 순수할 순자에 신하신자를 썼습니다. 한자의 뜻은 순수하게 임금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따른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이순신 장군께서 명언을 남기셨는데 그 명언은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말라. 모두가 다 내 자신에게 달려있다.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께서는 필사즉생, 필생즉사 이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 죽으려고 하면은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 장군의 이름은 좌우로 갈라지지 않고 합이 들었으니 만 백성에게 존경을 받고 부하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름이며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않는 성인 중에 성인의 이름입니다.